안녕하세요, 느리쌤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눈사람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를 소개할게요. 먼저 식빵, 그리고 땅콩잼과 딸기잼이 필요하고요. 치즈, 입구가 동그란 컵, 나이프, 데코 초콜릿, 초코첵스, 초코펜이 필요합니다. 초코펜은 따뜻한 물에 살짝 녹여서 준비해주세요. 식빵 두 장을 준비해주세요. 식빵 하나당 동그라미가 두 개 나올 수 있는 사이즈가 좋아요. 느리쌤 식빵은 조금 작아서 납작하게 밀어준 후 크기를 조금 늘려주었어요. 동그라미 사이즈를 재보면서 잼을 바를 위치를 파악합니다. 땅콩잼과 딸기잼을 섞어서 발라주세요. 잼을 바른 빵 위에 식빵을 한 장 덮어주세요. 동그란 컵으로 꾹 눌러 모양을 내줍니다. 빵실빵실 귀여운 동그라미 샌드위치가 됐죠? 한 번 더 꾹. 노란 치즈로 눈사람 목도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손으로 쭉쭉 선을 그어서 치즈를 기다란 네모로 만들어주세요. 눈사람 목에 치즈 목도리를 감싸줍니다. 해바라기씨 초콜릿으로 눈사람 코를 만들어줬어요. 여러가지 색으로 단추도 만들어주고 녹여놨던 초코펜으로 눈사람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초코첵스 모자로 마무리하면 짜잔! 눈사람 샌드위치 완성! 평소 좋아하는 초콜릿이나 과자로 다양하게 꾸며보세요.